사무용 피씨를 찾고 계신다면 삼성전자의 데스크탑 디엠오공공 에스지제트 에이디오에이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슬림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깔끔한 외관이 사무실 환경에 잘 어울립니다.
Artlist dot i o.
강력한 인텔 코어 아이파이브 만 사천사백 프로세서와 팔 기가바이트 디디알포 램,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로 빠른 부팅과 원활한 작업 수행이 가능하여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성능과 품질이 뛰어나고 소음이 적으며 부팅 속도가 빠르다는 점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배송도 빠르고 친절한 고객 서비스 덕분에 신뢰도가 높으며 게이밍 기능까지 갖춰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이 컴퓨터는 사무용으로 최적화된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고객들의 긍정적 평가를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